안녕하십니까, 마피디입니다. 클럽 탈출 매수 매도 전략에 대해서 영상이 올라갔죠. 두 번째 얘기인데요. 더 자세하게 세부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영상에서 자, 추세가 이렇게 있을 때 하단에서 사고 상단에서는 비중을 줄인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하단에서 살 때는 추세선 하단에 닿을 때 달랑말랑 달랑말랑 할 때 1차, 2차, 3차 이렇게 분할로 매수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추세선 하단에 있을 때 하단으로 내려가서 종가 기준입니다. 밑에 있을 때는 비중을 줄이거나 손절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OXX 반도체 1배수 보실까요? SOXL 투자하시는 분들은 잘 보셔야죠. 자, 추세선 이렇게 있는데, 자, 닫고 닫고, 여기는 매수 타점이 맞았고요. 밑꼬리 있고 밑꼬리 있어서 잘 지지를 받고 주봉이 만들어졌죠. 주봉입니다. 주봉. 지지를 잘 받은 것일 것 같고요. 만약에 지금 추세가 이렇게 추세선의 밑으로 해서 끝났다면은 비중을 줄이시거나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손절을. 다행스럽게도 추세선 위에서 주봉도 마무리되었습니다. SOXL 반도체 3배수로 보실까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 정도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한번 두 번을 했었네요. 두 번. 제가 이 정도에서 12.79 정도에서 매수했다고 말씀드렸죠. 공포 매수에 4차를 매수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는 지금 다행히 플러스 수익 상태로 들어왔는데, 자, 여기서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내려왔으면 매수하려고 했는데 좀 닿지 않아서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1차를 매수를 했는데, 자, 그리고 상승을 해서 조금 수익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추세선 하단에 있을 때는 매수할 때는 매수하셔야 되거든요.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이탈을 했을 때는 손절을 하시면 됩니다. 손절. 제가 나이트클럽에서 춤을 출 때 출입문 근처에서 춤을 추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깍두기 아저씨 있네요. 하여튼 출입구 근처에서 춤을 추다가 어떤 돌발 발생되었을 때 위급한 상황 됐을 때는 바로 도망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QQQ 보실까요? QQQ. 자, TQQQ 투자하신 분들은 QQQ 차트를 보셔야죠. 역시 마찬가지로 추세를 보시고, 자, 보시면 추세선 하단을 다 거기 매수 타점이었죠. 자, 이 정도는 좀 분할 매도가 괜찮았고, 자, 지금 이 정도 와 있는데 과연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 자, 이 정도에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에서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뚫고 올라가면 어떻게 되느냐, 뭐 그건 뭐 가는 거죠. 마피디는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절대 매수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전보다는 지금 여기 약간 여기서 많이 버티고 있었기 때문에 뚫을 확률은 전보다는 높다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이 자리에서 꼭 매수해야 할 자리는 아닙니다. 매수는 항상 추세선 하단에서만 합니다. 많이 올라갔을 때는 절대 매수하지 않습니다. 테슬라도 보시면 추세선을 걷는데 추세선 하단, 자, 요 정도에서 매수 타점이었죠. 그래서 저도 요 정도에서부터 매수했는데 저는 조금, 그래서 지금 165달러 정도에서 매수를 했고요. 삼슬라를 152달러 부근에서 152, 154 요 정도에서 추가로 여기 요 정도에서 1차, 요 정도에서 2차를 매수를 했습니다. 많이 올라간 상태네요, 현재요. 그래서 삼슬라 수익은 지금 현재 한 16% 됩니다. 역시 추세선 하단에서 좀 무서울 때 사니까, 분할 매수를 사니까 수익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엊그제 보여드린 것도 마찬가지로 이때 계속 샀다고 말씀드렸죠. 요 선을 신뢰해서 샀을 때 이렇게 또 샀기 때문에 수익이 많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10만 1,868주 여기 있네요. 그죠? 자, 이렇게 추세선 하단에서 무서울 때라도 분할 매수하는 게 좀 적절해 보입니다. 자, 살 때는 사셔야 되고요. 추세선 하단에서는 살 때는 사셔야 됩니다. 팔 때는 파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제가 나이트클럽 클럽 탈출 매수 매도 전략이죠. 마피드가 매수하는 방법은 추세선 하단에서 요 정도에서 1차, 2차 매수하는데 손절을 바로 준비하고 매수합니다. 손절할 각오로, 여차 싶으면 추세 깨지면 바로 손절한다는 각오로 1차, 2차를 매수합니다. 그리고 상황을 봐서 아니다 싶으면 바로 매도하고 괜찮다 싶으면 유지해서 그대로 수익을 갑니다. 전에 테슬라도 그렇게 잡았고, 하여튼 저는 요 상황, 클럽 탈출 요 상황에서 나이트클럽 출입구 근처에 있다가 바로 어떤 급한 상황이 됐을 때는 바로 도망가는 매도하는 그런 전략으로 최대한 주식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자, 클럽 탈출 매수 매도 전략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